김한희 선수 오랜만입니다. 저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왜 그래? 벌써 긴장했어?
뭐하러 들어? 평소에 안 하시던 체조, 체조를 하십니다.
긴장했어.
<laughs>
흘릴까봐.
김지식 선수와 저기 자전거를 타려면 일단 기본적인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.
어? 내 약을 왜 찍어? 어?
야, 이렇게 많은 거 먹으면은 시체도 안 썩겠습니다. 나중에 죽고 죽으면. 예?
왜 죽어? 고이고이 남겨야지 자손들한테.
야, 거의 뭐 이렇게 방부제를 몸에다 때려놓는 거 보니까.
제사 잘 지내라고. 고이 다 남겨줄게.
이 주 동안이야?
어.
아, 못 있겠더라고요.
오늘의 각오.
열심히 타겠습니다. 파이팅.
오케이.
오늘 오랜만에 타니까
오늘의 주 목표, 목표는 준비생들 보조해주기입니다. 위원회 준비생이 무려 세 명? 세 명, 세 명이죠, 저희.
어.
세 명이기 때문에 아, 이 세 명들이 어떤 기록을 나올지 기대해주세요.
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신성한 경기장에서?
<laughs> 오! 안녕하세요, 인혁이 형.
하이.
<laughs> 힘듭니까?
아, 엄청 힘들어.
어, 얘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기습적으로.
야, 조심해야 돼. 아까 그거 칠 뻔했어.
아, 아, 아.
아,
힘들어요?
아, 절레절레 진짜.
<laughs>
아.
일 번 타자 한규철, 이 번 타자 조영훈, 삼 번 타자 우승진. 각오 한마디.
파이팅.
어, 이거 타면 끝나면 각오 한마디.
아, 그냥 하죠.
<laughs> 각오 한마디.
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어이. 야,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.
원래 위에서 해가지고 좀 쭉 내려가서 하는 게 나아. 준비됐어? 예. 시작. 아, 해. 오, 사, 삼, 이, 일, 쭉! 쭉! 좋아, 좋아, 좋아. 나머지 둘! 아! 나머지 하나! 좋아, 올려! 예! 아, 아. 끝까지! 끝까지, 끝까지! 다 왔어, 여기야! 끝까지, 끝까지! 아, 됐어, 목표. 잘 탔어. 십오 초 탔어, 십오 초.
됐어? 갈게요.
어이.
오, 사, 삼, 이, 일.
쭉! 아! 야, 승진아, 이십 초만 타자.
오, 사, 삼, 이, 일.
쭉! 에! 야! 좋아, 좋아! 좋아, 좋아, 좋아! 한지 얼마 안 됐어요?
어, 전역하고 며칠 안 됐는데 바로 일 킬로미터 오는 거예요.
한, 한 입에. 제.
역시 군인 정.
와! 빨리 와! 그래봤자 편집하면 몇 분 안 된다. 화이팅! 아! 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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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!
야, 이거 저긴데?
이거 이거 천이 왜 길어?
어, 길지. 오, 사, 삼, 이, 일.
적! 적! 헷! 헷! 어, 저 보고 타. 보고 타, 그래. 좋아, 좋아, 좋아! 앞. 나머지 하나!
탔다고?
네, 얘는 계속 탔어요. 몇 초에?
십삼 구.
어, 십삼 구. 잘 탔네, 그래도. 형, 위험해요. 하지 마세요. 원래 그러죠.
아무튼 아, 오늘도 이렇게 훈련이 끝났습니다. 오랜만에 트랙을 탔는데 아우, 힘이 잘 안 써지네요. 생각보다 무겁고, 도로에서 탔을 때는 엄청 좀 가볍게 느껴졌는데 트랙은 좀 묵직하네요. 언제 또 트랙 올지 모르겠지만 준비생들을 위해서라면 언제도 올 수 있습니다. 예? 오늘도 이상. 안녕.